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대를 초월해서 여러 위대한 인물들의 삶을 관통했던 단 8글자에 담긴 깊은 지혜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.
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전설적인 책략가, 막강한 권력의 황제, 그리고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. 정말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세 사람에게 공통점이 있다니 궁금하지 않으세요? 과연 그게 뭘까요?
자, 그 비밀의 연결고리. 수세기를 뛰어넘어 이들을 하나로 묶어준 황금실이 뭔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네, 정답은 바로 이 8글자입니다. 단박명지 영정치원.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. 이 문구가 역사의 중요한 순간마다 위대한 인물들의 입에서 또 붓끝에서 메아리 쳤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자, 그럼 이 8글자 대체 무슨 뜻일까요? 풀어보면 이렇습니다. 욕심 없이 마음이 깨끗해야 뜻을 밝힐 수 있고, 또 마음이 편안하고 고요해야 저 멀리 있는 원대한 이상을 이룰 수 있다. 와, 정말 깊은 뜻을 담고 있죠.
이 문구가 진짜 대단한 건요. 이 두 글자씩 짝을 이룬 구조에 있어요. 보세요. 먼저 단박. 그러니까 욕심 없이 마음이 맑아야만, 그래야만 비로소 명지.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, 내 큰 뜻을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 영정. 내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해야만 그 힘으로 치원. 저 멀리 있는 원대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. 와, 이거 완전 성공의 로드맵 아닌가요? 그럼 이 엄청난 지혜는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? 놀랍게도 그 시작은요, 어떤 거창한 선언문이나 전쟁터가 아니었어요. 바로 아들을 걱정하는 한 아버지의 편지, 거기서부터였습니다.
네, 시간을 훌쩍 거슬러 올라가서 서기 3세기 삼국시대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그 유명한 책략가 제갈량이죠. 제갈량이 이제 겨우 8살 된 아들 제갈첨에게 훈계 삼아 쓴 편지 계자서에 바로 이 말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.
그 편지의 핵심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. 무릇 군자의 행실은 고요함으로 몸을 닦고 검소함으로 덕을 길러야 한다. 그러니까 제갈량은 아들에게 그냥 착하게 살아라 이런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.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준 거죠. 정말 대단한 아버지죠?
이걸 정리해보면 제갈량은 사실상 성공으로 가는 2단계 공식을 제시한 거예요. 1단계, 단박하지 않으면 명지할 수 없다. 즉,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진짜 목표를 볼 수 없다는 거죠. 그리고 2단계, 영정하지 않으면 치원할 수 없다. 마음이 시끄러우면 멀리 갈 수 없다는 겁니다. 와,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?
먼저 마음을 비워 목표를 보고 그 다음 평온한 마음으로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. 이겁니다.
자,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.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만 했던 이 지극히 사적인 조언이 어떻게 시대를 뛰어넘어서 다른 위대한 인물들의 공적인 신념이 될 수 있었을까요? 그 놀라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이 문구가 걸어온 길을 보세요. 정말 드라마틱합니다. 3세기 제갈량이 아들에게 개인적으로 쓴 편지로 시작해서 무려 1500년이 흐른 18세기에는 청나라 강희제가 자신의 통치 철학으로 삼아 궁에 걸어두고요. 그리고 다시 200년이 지나 20세기에는 우리 안중근 의사께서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신념으로 이 글을 남기셨습니다. 정말 엄청난 스케일죠.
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아이의 인성과 교육을 위한 아버지의 따뜻하고 내밀한 조언이었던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시대를 거치면서 한 나라를 다스리는 황제의 통치 원칙이 되기도 하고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의 마지막 유언이 되기도 하는 그런 강력한 공적인 메시지로 완전히 탈바꿈한 겁니다.
자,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안중근 의사가 이 글을 쓰셨을 때의 상황입니다. 이 글씨는요, 순국하시기 불과 한 달 전 차가운 중국 류순 감옥 안에서 쓰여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 8글자에는 의사님의 마지막 순간 그 마음 상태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.
안중근 의사의 그 마지막 신념이 담긴 글귀, 그 무게와 가치가 현대사회에서 아주 구체적인 숫자로 평가받은 일이 있었습니다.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
2002년이었어요. 안중근 의사께서 직접 쓰신 바로 이 단박명지 영정치원 유묵이 경매에 나왔는데요. 얼마에 낙찰됐는지 아세요? 무려 2억 1,870만 원이었습니다.
이게 그냥 비싸다 정도가 아니고요. 당시 서예 작품 경매사상 최고가 기록이었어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이 8글자에 담긴 역사적인 의미, 그리고 그 철학적인 깊이를 우리 현대사회가 얼마나 높이 평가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었던 거죠. 제갈량의 조언에서 시작해서 강희제의 통치 철학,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마지막 신념까지. 이 단박명지 영정치원이라는 8글자는 정말 긴 시간을 여행해 왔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지혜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매일같이 쏟아지는 정보와 수많은 방해 요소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잖아요. 어쩌면 이 오래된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건 아닐까요? 여러분의 삶에서 그 고요함을 통해 이루고 싶은 원대한 목표는 무엇인지 오늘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